아침 우리 찬양팀 준비를 좀 해주고 계단을 올라가는데 찬양대가 이 발성 연습을 하는데 제가 계단을 올라가다가 멈칫했어요. 너무너무 아름다웠어요. 그 사이에 서서 아하하하 하는데 말이죠. 야, 저렇게 아름다울 수가. 제가 그렇게 아름답게 들렸다면 하나님께서는 더 기쁘게 영광 받으신 줄 믿습니다. 오늘 찬양처럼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믿음 더욱 크도다. 확실한 증거의 믿음을 주시는데, 제가 찬양대를 하다가 설교하면요, 이 톤이 달라가 처음부터 뭐 고함을 질러요. 그래서 찬양대에 몇 번 빠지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지난번에 우리 송수영 집사님이 휴가 가시고 나서 제 혼자 해보니까 교회에 나오기 싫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교회 옮기려고 했어요. 아무튼 그래서 지금도 같이 하고 있는데 여러분에게 기회 드립니다. 찬양을 부를 수 있을 때 부르고요. 저도 찬양대에 이렇게 들어가서 함께하면서 얼마나 은혜를 받는지 몰라요. 그 사모하는 마음이 있어야 은혜가 되거든요. 시간이 시간이 지나면서 더 큰 은혜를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람은 소망으로 살아갑니다. 그죠? 소망으로 살아가요. 내일의 소망이 없다면 저 탄광에서 광부가 그 채취를 하다가 탄광이 무너집니다. 그때에 한 줄기의 그 빛을 바라보면서 하루, 이틀, 사흘, 나흘 그 한 모금의 물을 마시면서 기다려요. 그 영화 많이 있잖아요. 그러다가 위에서 구출대가 빛을 쫙 바라는 호스를 준다든지 아니면 어떤 소리가 들리면 그 소망, 그 기대, 그것을 기대하면서 살다가 그 빛이 쫙 비칠 때 아, 살았다, 이렇게 고백하지요. 몸이 아픈 사람은 건강 회복할 수 있도록 소망합니다. 우리 오권사님 오늘 나오셨는데 주님 앞에 예배를 드린 것이 얼마나 기쁜 일인지 모른다는 간증 고백을 여러분 칼럼에도 간증으로 써드렸고요. 권사님도 몇 번 말씀하셨어요. 사업에 실패한 사람은 다시 사업 성공하기를 소망합니다. 자녀가 없는 그 가정에서는 자녀 있기를 원하고요. 자녀가 말썽을 피우면 언제 철들라 하면서 기대하면서 소망하는 것이 사람인 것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신 이후에 한 25년 정도 흘렀을 때에 온 땅에 복음이 전파됩니다. 바울 중심에서 복음이 전파되는데 가는 곳곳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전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가실 때 그 장면을 본 사람도 아직 살아있어요.
예수님이 가시면서 내가 곧 다시 오겠다 말씀을 하셔서 그 다시 온다는 말씀이 곧이라는 말이 우리 시간으로 내일, 모레, 10년, 5년 또는 15년 만에 올 줄 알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때는 우리가 알 수 없고 마태복음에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택한 백성이 주께 돌아올 때까지 기다리시는 하나님, 그들이 예수님을 소망하다가 이제 세상 가운데 빠지기도 하고 환난과 시험을 겪기도 합니다. 바울은 이 지역 데살로니가 지역을 돌면서 그 지역에는 약 3주밖에 있지 않았지만 복음을 전하고 나서 고린도에 와서 그들을 생각해 보니 믿음을 잘 지킨다는 소식을 듣고 편지를 썼죠. 그래서 성경에서 가장 먼저 쓴 성경이 바로 데살로니가 전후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바울이 쓴 성경 가운데 말입니다. 물론 야고보가 한 3, 4년 일찍 기록했지만 가장 먼저 성령께서는 바울에게 펜을 들어서 글을 쓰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1차 편지를 보내고 나서 다시 들었는데 이들이 간절하게 예수님을 소망한다는 그 소망의 소식을 듣고 편지를 쓴 것이 데살로니가 후서입니다. 오늘은 소망으로 삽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전후서를 읽어보면 로마서와 조금 다르게 믿음과 행함의 조화를 이루고 있어요. 믿음 생활을 한다면, 예수를 믿는다면 이렇게 살아야 합니다라는 우리에게 어플리케이션을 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저는 살자라는 시리즈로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지난주에는 감사하며 삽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감사해야 될 이유를 말씀을 드렸는데 오늘은 소망으로 삽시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중심에서 전후 2장에 보면 우리의 첫 번째 소망, 데살로니가 교회를 향한 바울의 소망은 하나님의 영광으로 살게 하소서라는 말씀을 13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13절에는 주께서 사랑하시는 형제들아, 우리가 항상 너희에 관하여 마땅히 하나님께 감사할 것은, 지난주 1장에서 감사할 제목을 말씀하면서 지금 또 마땅히 감사할 것은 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이 처음부터 너희를 택하사 성령의 거룩하게 하심과 진리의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하심이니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지는 소망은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소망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이라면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가 이 땅에서 무엇을 잘 하고 이름을 내고 힘을 가지고 많은 부를 가지는 것 필요하지만 그것보다는 하나님의 영광이 되느냐 되지 않느냐가 우리의 바로 믿음의 첫 번째 측량인 것입니다.
그래서 소요리 문답에도 사람이 사는 목적이 무엇이냐라고 가장 1번 질문을 했습니다. 그 답은 바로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했습니다. 데살로니가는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그 사람들은 굉장히 성격이 완악했습니다. 왜냐하면 제2의 로마라 할 만큼 많은 번영의 도시였거든요. 우상의 도시였습니다. 황제가 직접 다스릴 만큼 로마에서 황제가 살고 있다면 이제 제2의 로마라 할 만큼 이 유럽 지역에 퍼져 있는 그 사람들에게 힘과 용기와 자부심을 듬뿍 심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그곳에 사는 사람들은 항상 어깨를 쫙 펴고 살았어요. 그런데 복음이 들어가서 복음을 전하고 나니까 이 사람들에게 갈등이 시작됩니다. 왜냐하면 전통적으로 믿어왔던 유대인이 있었고 또 세상과 함께 짝했던 권력자들이 있었기 때문에 복음이 들어와서 그들의 기득권을 다시 내려놓아야 한다는 것은 바로 생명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리고 예수를 믿는 것은 환난과 핍박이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 환난과 핍박과 내려놓음 가운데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는 것은 첫 번째로 하나님이 나를 택해 주셨다는 사실을 인정할 때 일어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예수를 믿어도요, 내가 의지해서 내 발걸음으로 교회에 왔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를 받기가 참 쉽지 않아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나를 택해 주셨다, 그 많은 사람 가운데 나도 그 중에 한 사람이었는데 나를 구별하여서 택해 주시고 성령 안으로 거룩하게 하셨다는 것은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몰라요. 여러분, 오늘 아침에 나오실 때 어떤 마음으로 나오셨습니까? 하나님이 적어도 나를 택해 주셔서 나를 예배자로 삼으시고 나에게 은혜를 주시기 위해서 거룩한 성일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다는 이 은혜로 우리가 맞을 때에 바로 하나님께 영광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택해 주심뿐 아니라 성령께서 우리의 영혼을 거룩하게 하시고 앞서 찬송한 것처럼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신 주님께 내가 죄인임을 고백한다는 것은 겸손이 아니면 고백할 수 없는 고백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 내 마음을 거룩하게 하신 은혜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라는 고백을 할 때 하나님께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또 하나님께서는 진리의 믿음으로 구원받은 자로 살게 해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감사한지요. 지금 이 시간에 이 자리에 모이지 않고 다른 곳에 있는 사람들 세상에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임을 깨닫고 내가 하나님께 구원을 받았다는 사실, 물론 구원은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온전한 완성이 이루어지지만 내일의 구원을 오늘 당겨서 그 은혜로 살아갈 수 있다는 감격적인 우리의 고백은 하나님의 영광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구원받은 백성임을 믿으십니까? 구원이라는 사실은 건짐받았다는 뜻입니다. 구별되었다는 말입니다. 그래서 전에는 우리가 죄악 가운데 허덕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죄를 보면 마음에 탄식이 일어나요. 성령의 탄식이 일어나요. 안타까움이 일어나요. 물론 실수로 욕심으로 죄를 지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돌아서서 회개할 수 있는 은혜를 주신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인 줄 믿습니다. 뿐만 아니라 또 하나는 성령의 거룩하심으로 내가 예수를 믿고 변화를 받아서 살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중에는 내일부터는 나는 예수를 안 믿어야지, 오늘까지만 믿고 내일부터는 끝낼 거야 하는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러시죠? 오늘보다 내일 더 좋은 예수 믿는 생활을 하기 위해서 오늘도 우리는 마음을 다짐합니다. 예배를 드리면서 하나님, 어제는 실수했습니다. 그러나 나는 오늘 어제의 나가 아닙니다 라는 고백을 통해서 내일을 준비하는 예수 믿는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신 하나님께 감사한다는 것은 하나님께 큰 영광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를 위하여 우리를 불러주셨다고 14절 말씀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14절 말씀 봅니다. 이를 위하여 우리의 복음으로 너희를 부르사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바울이 이 완악한 데살로니가 지역에 가서 복음을 전했을 때에 그 복음이 그들의 심령에 쏙쏙 빨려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전한 복음의 말씀을 사랑하고 기도하고 거룩한 행실로 동참하게 된 것, 이것이 얼마나 감사했던지. 하나님, 바울이 오늘 편지를 쓰면서 내가 데살로니가 성도를 향한 나의 소망이 있다면, 데살로니가 교회 성도들이 이러한 소망을 가지기를 원한다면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옵소서. 이 소망이, 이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전도자의 사명이요, 전도자의 기쁨이요, 목사의 기쁨이요, 우리 교사들의 기쁨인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귀한 은혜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겠습니다라는 소망을 갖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는 굳건한 신앙을 지키게 하소서라는 소망을 가졌어요. 15절 말씀 봅니다. 그러므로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 말로나 우리의 편지로 가르침을 받은 전통을 지키라고 했습니다.
굳건한 신앙은 무엇일까요? 오늘 형제들아 굳건하게 서서라고 했는데요, 당시에는 지금처럼 성경이 없습니다. 신약 성경이 아직도 완성되지 않았어요. 바울의 편지가 나중에 신약 성경으로 되지요. 마태, 마가, 누가, 요한이 쓴 그 고백이 성경으로 성령께서는 글을 쓰게 합니다. 당시에 성경이 있었다면 율법이었습니다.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민수기, 신명기, 모세 오경 율법을 성경으로 그들은 믿고 있었는데, 이 율법은 행함으로 그 항목을 다 나누었습니다. 신구약 중간 시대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더 깊이 묵상한다고 하다가 말씀을 613가지로 하라 248가지, 하지 말라 365가지로 나누어서 그 율법의 조항을 암송하고 지키는 것이 당시의 신앙이었습니다. 그래서 제사를 드립니다. 제사를 드릴 때 어떻게 합니까? 구약 율법대로 하니까 짐승을 가져가서 제사를 드리는데, 그 짐승에도 그들은 짐승을 취하는 일들이 있었잖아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시다가 성전 그 문 앞에서 상을 엎으시면서 도적 같은 사람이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들에게는 부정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바울이 전한 복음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바울도 처음에는 그 율법을 따라 살았어요. 예수 믿는 사람을 핍박하고 잡아가두기 위해서 공문을 가지고 다마스커스로 올라가다가 다 달았을 때에 성령께서 바울의 마음을 두드리시고 치시고 엎어지게 하시고, 바울아 바울아, 사울아 사울아, 어떻게 나를 핍박하느냐고 찾아오셨던 주님이었습니다. 주님을 만난 바울은 달라졌습니다. 복음을 깨달았습니다. 당신은 누굽니까? 나는 너가 핍박하는 예수라고 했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죽으셨는데요, 바울은 부활의 주님을 믿지 않고 바울은 승천하신 주님을 믿지 않았을 그때에 나는 너가 핍박하는 예수라고 찾아오셨습니다. 바울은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그때부터 예수님을 만나기 시작했어요. 14년 동안 은둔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의 말씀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입으며 성령 가운데 거하다가 14년 이후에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했습니다. 왜요? 그에게는 살아계신 주님, 지금도 역사하시는 주님, 전무후무한 하나님의 역사 없었던 그 역사 가운데도 생명을 구원하신 주님을 만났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빌립보에서 복음을 전할 때에 감옥에 갇혀도 두렵지 않았습니다. 찬송했습니다. 감옥문이 열렸습니다. 간수가 자결할 때 주 예수를 믿으라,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선포함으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그렇지만 데살로니가 지역에는 아직도 그렇지 않았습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2장 전체를 보시면 3절에서는 미혹과 배교를 하는 일이 많았습니다. 미혹은 철저히 속이는 일이 많았고 배교는 도를 떠나는 사람이 많았습니다. 바울이 복음을 전했을 때 믿습니다 했다가 떠났던 사람들이 있었던 거예요. 4절에는 자기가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서 자기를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7절에는 불법과 사단의 활동으로 기적과 능력이 나타나기도 했습니다. 9절에는 악한 자의 나타남, 사탄의 활동을 따라 모든 능력과 표적과 거짓 기적이 있었고, 10절에는 불의의 모든 속임으로 멸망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바울이 이렇게 기록할 만큼 부패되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때와 지금과 차이가 무엇이 있을까요? 그때나 지금이나 정도의 차이지 동일한 거예요. 오늘 시대도 악한 자들이 많습니다. 미혹과 배교하는 일들이 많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앉아서 자기가 하나님이라고 하는 사람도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이러한 자들에게 바울은 굳건한 신앙으로 삽시다, 굳건한 신앙으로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소망이 되기를 원합니다라고 고백하는 겁니다. 여러분, 여러분들도 이 시대 속에서 어떤 신앙 갖기를 원하십니까? 굳건한, 흔들림 없는 바울이 지금 편지를 써서 보낸 진짜 복음의 귀한 말씀을 나의 전통을 삼고 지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전통이라는 것은 중요한 거예요. 그러나 어떤 전통을 지키는가가 더 중요합니다. 전통이라 해가지고 말씀을 떠난 율법에 따라 지켰던 그 전통은 헛것이에요. 그러나 십자가에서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 그 예수님이 나를 구원하셨다는 그 전통은 변하지 않는 전통인 것입니다. 이러한 시대 가운데 믿음으로 살려고 할 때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때 8절에 힘이 되는 한 말씀이 있습니다. 8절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주 예수께서 그의 입의 기운으로 그를 죽이시고 강림하여 나타나심으로 폐하시리라. 아멘. 3절부터 10절까지의 모든 타락한 이야기를 쭉 하다가 8절에 보석 같은 말씀이 들어있어요. 주 예수께서 그 입의 기운으로 막아주시고 폐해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세상이 완악해도 믿음으로 굳건하게 서 있는 자들, 믿음으로 살기를 소망하는 자들에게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능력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 찬송한 것처럼 말입니다. 예수의 이름은 세상의 소망이요, 예수의 이름은 내 삶의 능력이 되는 줄 믿습니다. 흔들림 없는 신앙, 굳건한 믿음을 지키는 것이 우리의 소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는 16절과 17절, 16절 제가 읽고 17절 여러분 읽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사랑하시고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께서, 아멘. 정말 위로와 소망과 힘이 되는 말씀입니다. 영원한 위로와 좋은 소망을 은혜로 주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너희 마음, 우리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모든 선한 말과 선한 일과 말에 굳건하기를 원하신다. 세 번째 소망은 선한 말과 선한 일에 굳건해지기를 원하는 소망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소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영원한 위로입니다. 선한 일입니다. 선한 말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마음과 일과 말에 굳건해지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덮여질 때 감사가 풍성해지고 사랑은 덮어주시고 사랑으로 덮어주시고 이해하시고 용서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를 깨달을 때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래서 나는 오늘부터 선한 일과 선한 말로 굳건하게 살겠습니다라고 소망하며 기도하는 것이 우리의 소원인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는 받을 자격이 없는 자에게 거저 주시는 것이 은혜입니다. 저와 여러분 은혜를 받았습니다. 아멘이시죠? 받을 자격 아무것도 없어요. 나 같은 죄인을 어떻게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십자가에 죽게 하시고, 그것도 하나님께서 성령께서 믿음으로 믿게 해주시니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믿고 싶어도 믿지 못하는 사람 많습니다. 그런데 믿음은 나를 내려놓고 주님을 초청할 때 그 믿음이 생겨요. 그 은혜만 생각하면 내 마음에 감격이 넘쳐나요. 이전에 있었던 모든 죄를 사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 이제부터 다시 하나님의 은혜로 살겠습니다. 어떻게? 선한 말과 선한 일을 통해서 살겠습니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사람은 내가 악하게 살아야 되겠다 다짐하고 결심하는 사람 아무도 없습니다. 혹 있을 수 있어요, 나쁜 사람은 말입니다. 그러나 기본적으로 선한 양심에서는 선하게 살겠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마음대로 됩니까? 저는 안 되더라고요. 아무리 선하게 살려고 해도 잘 안 돼요.
제가 신학교 다닐 때에 학교를 중간에서 마지막에 포기하려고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학내 사태가 있었습니다. 3학년, 대학원 3학년 때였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등록 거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렇게 하기 원치 않았거든요. 왜냐하면 계속 등록 거부를 하면요, 장학금을 못 받아요. 그래서 저는 학생의 본분은 등록을 합시다 주장이었어요. 그런데 당시에 130만 원의 등록금을 가방에 넣어가지고 같이 갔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수업을 마치고 채플 시간에 등록을 하는데 돈이 없는 거예요. 기숙사에서 말입니다. 어떤 기숙사예요? 신학대학원 3학년 기숙사예요. 이야, 그때는요 눈이 이렇게 올라가더라고요. 보니까요 다 도둑님 같아요. 그래서 포기하려고 했어요. 이런 사람들하고 내가 어떻게, 차라리 내 혼자 성경 공부를 하겠다고요. 그런데 그 뒷산에는 기도 동굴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날 기도를 했어요. 뭐 집에 전화를 해가지고 등록금 잊었다고 했더니 난리가 났죠. 왜냐하면 가져가지 말라고 했거든요. 등록하지 말라고 했거든요. 당신이 뭐 특별하다고 그 등록하려고 하느냐고. 그런데 그날 저녁에 기도합니다. 하나님, 어떻게 할까요? 기도해요. 그런데 나이 지긋한 형 전도사님이 밤늦게 올라왔어요. 등을 두드리면서 오 전도사님, 뜻이 있을 거예요. 나중에 간증거리 될 거예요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날 기도를 마치고 다시 결단을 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첫 번째, 서울에서 제가 지방의 집이었기 때문에 서울에서 내려가면요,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게 가정이더라고요. 그때 제가 사례를 16만 원, 17만 원 받을 때였거든요. 근데 130만 원을 잃었으니 큰 돈 아닙니까? 그런데 집에 내려왔더니요, 아무 소리 하지 않는 거예요. 지금까지도 그 문제 가지고 한 번도 이야기한 적 없어요. 하나님 은혜죠. 두 번째는 하나님, 학업을 잘 마치게 해주세요 하고 잘 마쳤습니다. 여러분, 선한 말과 선한 일에는요, 하나님의 은혜가 없으면 할 수가 없어요. 그때 만약에 제가 학업을 포기했더라면 두고두고 이빨 갈면서 신학교를 욕하지 않겠어요? 저 사람들 우리 동기인데 900명이에요. 한 학년이 900명이에요. 900명이에요.
저 사람들 다 사기꾼이라고, 다 도둑이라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입어서 오늘까지 왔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소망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옵소서. 우리의 소망은 굳건한 신앙 말씀 위에 굳건하게 세워지게 하옵소서. 우리의 신앙은 선한 일과 선한 말에 변함없이 굳건하게 지키게 하옵소서. 저와 여러분의 신앙 고백 또한 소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